참가번호 일 번 박유진입니다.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지덕체가 조화로운 사람. 지덕체가 조화로운 참가번호 일 번 박유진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이 번 복송이입니다. 어디에서도 기죽지 않는 당당함과 자신감으로 한국의 미를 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 세계에 순수하고 깨끗한 미를 알릴 참가번호 삼 번 송서영 꼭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사 번 민서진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미스 그린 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
참가번호 오 번 박심은입니다. 저는 약사로서 여러분께 인간 비타민 박심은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고제비 참가번호 육 번 김나영입니다. 편안하고 활기차고 행복함 그 자체인 저 김나영만의 유일무이한 에너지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의 넘치는 에너지로 미스 그린 코리아를 빛내겠습니다. 참가번호 칠 번 김연수 기대해주세요.
대프리카의 뜨거운 열정과 함께 이 자리에선 참가번호 팔 번 김지은입니다.
미스그린 코리아를 빛낼 세상에서 하나뿐인 참가번호 구 번 박하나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대한민국 대표 언론인을 꿈꾸는 십 번 정서연입니다. 미스그린 코리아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
밝은 에너지와 통통 튀는 미소가 매력 포인트인 참가번호 십일 번 정설아 후보자를 끝까지 쭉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중국어, 영어, 한국어 삼 개 국어가 가능한 다양한 매력을 지닌 참가번호 십이 번 조주리입니다. Let's go Green Korea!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! 안녕하십니까? 전직 국가대표 농구선수 출신 참가번호 십삼 번 이루리라입니다. 한 번 더 한국 대표를 꿈꿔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십사 번 박혜미입니다. 대한민국을 세계인들이 즐겨 찾을 수 있도록 크리에이티브하는 미스 그린 코리아로 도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개 속의 보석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. 참가번호 십오 번 정진주입니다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십육 번 노규호입니다. 포카혼타스. 동양적인 매력과 서구적인 매력이 함께 있어 붙은 제 별명입니다. 세계에서 많은 것들을 꿈꾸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과 함께 행복을 나누기 위해 이 무대에 선 참가번호 십칠 번 김현진입니다. 여러분, 행복한 밤 되세요.
미스 그린 코리아를 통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그려나가겠습니다. 참가번호 십팔 번 김이엘입니다.
환경조각가 참가번호 십구 번 위지영입니다. K-뷰티, K-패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아름다운 미스 그린 코리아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인장처럼 강인함과 장미꽃의 열정을 가진 참가번호 이십 번 배지혜입니다. 감사합니다.
깨끗한 세상을 만드는 미스 그린 코리아의 새로운 아이콘, 참가번호 이십일 번 한유진입니다. 저를 꼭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참가번호 이십이 번 김서혜입니다. 앞으로 미스 그린 활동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미스 그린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? 참가번호 이십삼 번 김희경입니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글로벌한 여성 리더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우리의 아름다운 소리를 세계에 알리고 싶은 조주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
빛나현 지뢰울지 참가번호 이십오 번 김현지입니다. 제 이름처럼 오름다, 오늘 밤을 아름답게 빛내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
참가번호 이십육 번 배순미입니다. 동양적인 아름다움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이십칠 번 김유진입니다. 저만의 톡톡 튀는 매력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랑받는 미스 그린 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ello, 你好, こんばんは. 안녕하십니까? 총 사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국제 동시통역사 이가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
십육 개국 서른네 개 도시의 여행지를 지나 드디어 열일곱 번째 여행지인 미스그린 코리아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만능 엔터테이너 정윤지만의 매력으로 최고의 여행을 완성하겠습니다.
밝은 에너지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미스 그린 코리아 출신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. 삼십 번 문서윤 기억해 주세요.
다섯 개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으로 더 먼 세계를 보는 미스그린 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참가번호 삼십일 번 안신영입니다.
여러분의 마음에 푸른 바람처럼 잔잔하게 울려 퍼질 참가번호 삼십이 번 김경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기상캐스터를 꿈꾸는 참가번호 삼십삼 번 박시연입니다. 환경을 위해 봉사하고 홍보활동을 하는 글로벌 리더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참가번호 삼십사 번 최보경입니다. 한국의 자랑스러운 문화예술을 널리 알리는 미스 그린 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